국회의원에게 정치자금법에서 정하지 않은 방법으로 정치자금을 제공한 사건을 재판하면서 해당 범죄는 정직하고 경쟁력 있는 정치인을 통하여 민주주의적 국가 발전을 바라는 국민의 염원을 배신하는 중대한 범죄임을 고려하여 벌금형을 선고한 1심을 취소하고 실형을 선고하였습니다. 부족한 저에게 헌법재판소 재판관으로서 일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면 소수자, 사회적 약자를 비롯하여 우리 사회 모든 구성원의 기본권을 보장하는 한편 헌법 질서가 존중되는 사회를 이루어 나가는 데 혼신의 힘을 다하겠습니다.